안녕하세요. 대한모터스 박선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1인 신조인 올뉴 쏘렌토입니다. 중고차 구입 전 성능지 확인은 필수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주행 테스트를 하며 미션 튕김, 엔진 소음 등 확인하고 카센터를 방문한 뒤 엔진룸을 점검하고 리프트를 띄워 하부 상태도 확인해주며 라이닝 점검, 타이어 공기압 체크까지 하였습니다. 에어필터와 엔진오일은 교체하였답니다. SUV 중 가장 인기가 많다는 올뉴 쏘렌토, LED 사구등과 HID 헤드램프까지 들어가 있고 휠은 19인치 크롬 휠이 들어가며 앞쪽 트레드는 얼마 남지 않아 출고 전 서비스로 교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은 50% 정도 남은 상태고 브레이크 패드는 앞뒤 모두 60에서 70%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트렁크 공간은 SUV인 만큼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으며 2열 시트가 폴딩이 되어 차박, 캠핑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차량은 파워 트렁크가 있어 트렁크를 이용할 때 좀 더 편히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실내 컨디션입니다. 영상을 찍은 뒤 시트 복원을 한 상태이기에 시트 걱정은 하실 필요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조수석은 전동 시트가 있으며 조수석 왼쪽 편엔 walk-in 스위치가 있습니다. 작동도 아무 문제 없이 잘 되고 있으며 전좌석 열선 시트기에 뒷좌석도 열선 버튼이 있고 뒷좌석 시트 상태는 아주 깔끔한 상태이며 천장도 흠집, 변색 하나 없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실내 옵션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 하이패스 ECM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는 360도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으며 버튼 시동과 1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은 공조장치 아래쪽에 버튼이 있으며 드라이브 모드, stop and go, 2륜 또는 4륜, 전방감지, 주행 중 후방 카메라, auto hold, 전자 parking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화이트 컬러, HID, around view 등 빵빵한 옵션을 가진 노블레스 등급인 올뉴 쏘렌토였습니다. 1399만원이라는 자신있는 금액에 전시 중입니다. 대한모터스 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